메이저리그 선수노조 MLBPA는 월드시리즈가 끝난 다음 날인 1일 한국 시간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이번 비시즌 FA 자격을 얻은 선수 131명의 명단을 공개했다. Qualifying 오퍼 계약 1년 1,790만 달러 이 만료된 류현진도 이름을 올렸다. LA 다저스에서는 류현진과 함께 데이비 프리즈, 리치 힐, 러셀 마틴 등 4명이 FA 자격을 얻었다. 류현진은 앞서 2018 시즌이 끝난 뒤에는 FA 시장에 나오는 대신 다저스의 1년 qualifying 오퍼를 받아들인 바 있다. 2019 시즌 류현진의 정규 시즌 성적은 14승 5패 평균 자책점 22.3이다. 평균 자책점은 메이저리그 전체 1위를 기록했고 29경기 선발 등판 중 10경기에서 무실점을 남겼다. 9이닝당 볼넷은 1.18개다. 현지에서는 류현진이 다저스를 떠나 텍사스 레인저스, LA 에인절스 등을 차기 행선지로 선택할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온다. 구단별로는 애틀란타 브레이브스가 11명으로 가장 많다. 월드시리즈 우승팀 워싱턴 내셔널스가 9명으로 그 뒤를 잇는다. 시카고 컵스, 휴스턴 애스트로스, 필라델피아 필리스는 8명의 선수가 FA 자격을 얻었다. 캔자스시티 로열스는 FA 자격을 취득하는 선수가 한 명도 없었다. 앞으로 FA 숫자는 옵션 거부, 방출 등으로 더 늘어날 수 있다. 이 선수들은 앞으로 5일간 원소속 팀과 우선 협상 기간을 갖는다. 이후 본격적인 FA 시장이 시작된다. 선수에게 슈퍼에이전트, 구단에게 악마의 에이전트라 불리는 스캇 보라스 67가 빅리그 거물들의 협상을 대리하기 있기 때문이다. 지난달 30일 USA 투데이는 WS의 진정한 승자는 보라스라는 제목의 기사를 냈다. 워싱턴 내셔널스와 휴스턴 애스트로스가 치열하게 싸웠지만 WS의 승자는 따로 있다고 주장한 것이다.
USA 투데이는 그는 스윙을 하지도 공을 던지지도 않는다. 선수들을 가르치는 것도 아니다. 캘리포니아에 있는 집에서 경기를 지켜보겠지만 어느 팀도 응원하지 않을 것이라고 썼다. 보라스가 양손에 떡을 쥐었다는 의미다. 2019 WS에서 활약한 워싱턴과 휴스턴 선수 중 보라스의 회사 보라스 코퍼레이션 소속 선수가 40명이다. 맥스 셔저, 스티븐 스트라스버그, 앤서니 렌던 등 워싱턴의 우승 주역들이다. 또 준우승팀 휴스턴에서는 게릿 콜, 호세 알투베가 보라스의 고객이다. 이 가운데 내셔널리그 최우수 선수 MVP 유력 후보 렌던이 FA 자격을 얻었다. 또 WS에서 2승을 거두며 시리즈 MVP를 차지한 스트라스버그는 옵트아웃 계약 기간 중 다시 FA를 선언할 수 있는 권리를 얻었다. 정규 시즌 20승 5패, 평균 자책점 2.50을 기록한 콜은 포스트 시즌에서도 4승 1패, 평균 자책점 1.72의 놀라운 성과를 올렸다. WS가 끝난 뒤 콜은 H가 새겨진 휴스턴 모자 대신 B로고가 박힌 모자를 쓰고 취재진과 인터뷰했다. WS의 여운이 생생하게 남아있는 가운데 FA 권리 행사를 선언한 것이다. 메이저리그 팬들은 보라스가 어떤 전략으로 FA 시장을 쥐고 흔들지 궁금해하고 있다. 특히 콜과 스트라스버그, 류현진이라는 투수 빅3의 셀링 포인트가 관건이다. 보라스는 이미 초구를 던졌다. 보라스는 지난달 뉴욕 포스트와 인터뷰에서 구단주들이 엘리트 선발 투수들의 필요성을 인식하고 있다. 선발 투수에 투자한 팀들이 WS에 진출했다고 말했다. 자신의 고객 3명을 시장에 내놓기에 앞서 선발 투수의 중요성을 재차 강조했다. 늘 그렇듯 매우 전략적인 발언이었다.
다저스가 디비전 시리즈에서 탈락한 뒤 류현진은 내 가치를 알아주는 팀과 계약하겠다 고 말했다. 지난 7년간 함께한 다저스에 남는 게 최선이겠지만 다른 구단으로 이적할 가능성을 열어놓은 것이다. 미국 언론도 류현진을 원하는 여러 구단이 경쟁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 보라스가 이 구도를 그릴 것이다. 콜은 렌던과 함께 올겨울 최고 FA로 꼽히고 있다. 지난 2016년 투수 역대 최고액 7년 2억 1,700만 달러 2,500억 원에 계약한 데이비드 프라이스, 보스턴 레드삭스의 기록을 콜이 뛰어넘을 것 같다. 스트라스버그는 워싱턴 잔류 가능성이 높아 보이지만 엘리트 선발 투수의 몸값을 높이는 기준을 만들 수 있다. 가장 변동성이 큰 FA가 류현진으로 보인다. 2015년 왼 어깨 수술을 받은 류현진은 지난해 재기에 성공하는 듯했지만 왼 허벅지 내전근 부상으로 시즌 내 절반을 날렸다. 그러나 투구 내용은 좋았다. 2018년 7승 3패를 하는 동안 평균 자책점 1.97을 기록했다. 지난해 류현진이 FA가 되자 다저스는 qualifying offer 메이저리그 상위 연봉자 125명의 평균 연봉을 받는 1년 계약을 제시했다. 꽤 높은 연봉, 지난해 1,790만 달러 200억 원을 주는 대신 장기 계약 위험을 피하는 방법이다. 대부분의 FA들은 이 제안을 뿌리치고 시장에 나가지만 보라스는 이를 받아들였다. 시장 상황과 성적을 보면 류현진이 이라는 걸 보라스도 인정한 것이다. 1년 만에 상황이 바뀌었다. 올해 류현진은 풀타임을 뛰며 메이저리그 전체 평균 자책점 1위, 2.321 4승 5패에 올랐다. 보라스는 지난달 연합뉴스와의 인터뷰에서 류현진의 계약 기간과 금액 모두 놓치지 않겠다고 자신했다.
또 류현진의 몸 상태는 최고 수준이다. 사이영상을 받을 자격이 있다. 그의 미래가 더 기대된다. 고 덧붙였다. 이젠 갑, 갑의 자세다. 류현진이 올해 최고의 활약을 보여준 만큼 1년 전과 정반대 입장에서 메이저리그 30개 구단과의 협상을 주도하겠다는 뜻이다. FA로서 류현진의 장단점은 명확하다. 선발 투수로서의 안정성은 메이저리그에서 최고다. 그러나 내년 33세가 되는 나이와 부상 이력은 단점이다. 보라스는 고객의 약점을 최소화하고 강점을 최대화하는 데 특화돼 있다. 그는 류현진의 가치를 세일즈할 전략을 이미 세웠을 터다. 뿐만 아니라 콜과 스트라스버그의 계약까지 활용해 판을 키울 것으로 예상된다. 우승을 노리는 팀에게 보라스는 단지 선수 세일즈맨이 희소한 자원의 공급자인 것이다. 나는 너에게 좋은 하루 보내길 바래. 동영상에 맘에 드시면 구독 부탁드립니다.